여기 와서 이제 저기 강의를 쯤이야. 앞으로 미래의 어떻게 에너지, 미래 에너지하고 식량 자족 사업이, 식량 사업에도 이게 연결이 돼. 연결이 돼, 연결이 돼. 똥이 엄청난 자원이야. 근데 똥을 다 그냥 똥으로 봐. <laughs> 똥이 금이야. 똥이 돈이야. 그럼 나중에 그 저기 그 배럴당 어떻게 배럴자 석유하고 똑같이 배럴당 얼마씩 해가지고 그거 사갈 거야. 이런 대형 이런 저기 아파트 같은 데는 똥통을 다 이렇게 해. 대형 건물 같은 거. 그럼 거의 똥 창고에 똥이 어마어마해. 그 돈이 이제 그 똥으로 버는 돈만 해도 겁나게 벌어. 겁나게 벌어, 겁나게 벌어. 똥으로 이제 벌어. 똥으로 벌어. 똥으로 벌어. 똥하고 오줌, 똥하고 오줌, 또 자원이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냥 여러 가지 자원을 뽑아낼 수가 있어, 똥에서. 똥할 수 있어, 뽑아낼 수가 있어. 나중에 똥을 갖다가 이렇게 회전 분리기에서 저기 그게 뭐냐, 그 성분을 갖다가 분류할 수 있는 거야. 분류할 수 있어, 분류할 수도 있어. 그래서. 자, 똥의 대부분이 뭐냐? 그것도 탄소야, 탄소야, 탄소야. 똥 자체가 탄소야. 우리 몸도 다 탄소이듯이 우리가 분배하는 똥도 대부분이 탄소야, 물질. 그 똥에서 똥을 갖다가 잘 이거를 정제해가지고 만들면 뽑아낼 수 있는 단계적인 큰 에너지가 몇 개가 있어. 5개 넘, 이 정도 되나? 5개 정도가 있을 거야. 첫 번째가 뭐냐? 메탄가스야. 이게 똥을 갖다가 나중에 이게 저기 지하 저기 그 탱크에다 밀봉해. 그리고 어떻게 하냐? 그러면 거기서 뭐 이렇게 약품 같은 거 뿌리면 어떻게 되냐? 메탄가스가 막 올라와. 막 부글부글 끓으면서 똥이 막 부글부글 끓어. 그러면 어떻게 거기서 메탄가스가 막 올라와. 그럼 메탄가스 위로 공기보다 더 저기 가벼우니까 위로 올라와. 그럼 위에서 어떻게 하냐? 파이프에서 쫙 뽑아내. 그럼 그걸 어떻게 가스 에너지로 쓰는 거야. 그럼 그 메탄가스 어떻게 하냐? 화력발전소를 돌릴 수가 있어. 화력발전소는 뭐야? 물을 만들어서 수증기에서 터빈을 돌리는 게 원리야, 화력발전소. 그럼 어떻게 열이 필요해. 열 에너지가 필요해. 그럼 열 에너지를 뭐야? 메탄가스로 만들면 돼. 화력발전은 보통 석탄이나 석유에서도 많이 그걸 갖다 돌려. 나무 폐목재도 돌리기도 하고. 근데 메탄가스가 제일 짱이야. 메탄가스는 그리고 어떻게 하냐? 이게 어떻게, 이게 거의 환경적으로 친환경 또 에너지야. 에너지야, 에너지야. 이게 석유처럼 일산화탄소 같은 게 발생이 거의 안 해. 메탄가스는.
발생을 안 해. 그럼 이걸 갖다가 저기 이런 큰 탱크가 있어. 똥 탱크에다 넣어놓고 어떻게 하냐. 뭐 약품을 뭐 뿌리면 얘네들이 막 뭘 뿌려. 저기 그러면 무슨 저 미생물 같은 거 뿌려. 그러면 이게 막 똥이 막 저기 물 끓듯이 보글보글 끓면서 거기서 메탄가스가 막 나와. 그럼 그 메탄가스 위에서 딱 해가지고 빨아가지고 쫙 해가지고 그거를 화력발전소로 연결해. 화력발전소 거기서 메탄가스 나오는 거 바로 태워버려. 태우면서 어떻게 그냥 화력발전소 돌려버려. 그러면 어떻게 전기에너지를 만들어. 그죠? 여러분들 저기 뭐냐, 그 저기 뭐냐, 이런 저기 프로판 가스 있잖아. LPG 가스통 있잖아. 그것도 압축을 해가지고 만들 수가 있어. LPG 가스. 그리고 요즘은 이거 부탄가스 있죠? 조그마한 거, 이거 마트에서 그 파는 거, 그것도 그걸로 다 만들 수가 있어. 자, 그리고 심하게는 어떻게 되냐? 가스차도 만들 수 있어. 자, 우리나라 LPG 가스차, 장애인들이나 국가 유공자도 LPG 가스차 타고 다니죠? 요즘은 사람들이 잘 안 타고 다니네, 그거. LPG 가스차가 있어. 메탄가스로 해서 어떻게 돌릴 수가 있어요. 차도 메탄가스로 갈 수가 있어요. 에너지죠? 에너지. 첫 번째 큰 게 뭐냐? 메탄가스. 그럼 두 번째로 최고 돈을 버는 게 뭐냐? 이게 뭐냐? 이 고품질 친환경 고품질 친환경 이걸 받아 비료. 고품질 친환경 비료야. 고품질 친환경 비료야. 고품질 친환경 비료. 근데 이게 잘 발달이 안 됐어. 왜? 질소 때문에 그래. 질소 비료 때문에 그래. 왜? 질소 비료가 원체 싸니까, 비용이 원체 싸가니까 질소 비료 단가를 못 쫓아가. 이 똥도 비료야. 근데 똥 비료가 어떠냐? 질소 비료의 그 단가를 절대로 못 쫓아가. 왜? 질소 비료는 이 공기 중에 질소를 갖다 직접 뽑아내서 어떻게 하냐? 고체화를 시킨 거야. 질소 비료 안 봤어? 그 비료 가게 가봐. 그 화학 덩어리 있어. 그 질소 비료 동글동글한 거. 그게 질소야. 그걸 어떻게 만드냐? 이 공기 중에 제일 농도가 많은 게 뭐야? 질소야. 안 배웠어? 학교에서 이거 안 배웠어? 여기에 있는 공기 중에 최고 몇 프로였더라? 최고 많은 게 질소, 그 다음에 산소, 뭐 이산화탄소, 메탄가스, 이제 기타 등등등도 가. 안 배웠어? 학교 다닐 때? 산소보다도 많은 게 이 공기의 질소야. 그럼 질소가 많으면 사람한테는 어떠냐? 사람한테는 질소가 해로워요. 다 붙어요, 이렇게. 우리가 원체 여기가 익숙하니까 저걸 하지. 인간은 순수하게 산소만 있는 데서 사는 게 어떻게 해피해, 이 몸이.
그러니까 다 죽어가는 환자들 보면 산소 마스크 끼잖아. 왜? 그래야 살아나니까. 왜? 이 질소가 들어가면 숨을 잘 못 쉬고 폐가 이게 작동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질식해서 뒤져. 질식해서 뒤져. 자, 질식하는 말이 뭐냐? 질소할 때 질이야, 원래 이게. 질식한다. 그게 맞아. 이게 천신계 언어야. 질식한다는 게 먹을 식자야. 질소를 먹는다. 이게 질식사야. 질소를 먹어서 죽는다. 이게 질식사야. 우리가 나중에 이렇게 여기 <laughs> 입을 막고 숨을 못 쉬게 하면 거나 하거나 물에 빠지면 질식해서 죽었다고 하죠. 숨을 못 쉬어서. 그 질식의 원 언어가 뭐냐? 질소를 먹어서 죽었다. 질식사야 이게. 이게 나도 왜 질식사인데? 우리 질소 먹어도 상관없는데? 이 대기 중에 대부분이 질소야. 그 다음에 산소고. 그죠? 근데 우리 질소 먹어도 괜찮은데? 근데 천신들은 이 질소를 먹으면 치명적이야. 원래 인간은 산소만 먹게끔 진화가 됐어. 근데 어떻게 그냥 질소가 높은 대기 상태에서 적응하게끔 적응이 된 거야. 그냥 현 인류가. 원래 인간은 산소만 100% 있는 데가 행복해. 해피해. 몸 생체 활동이 잘 일어나. 그래 장수를 해. 원래 질소가 있는 데서는 우리가 잘 못 살게 돼 있어. 이 인간이라는 게. 근데 어떻게 냐? 아담과 이브 때 내려와가지고 어떻게 냐? 여기서 적응을 한 거야. 천신들은 여기 오래 못 앉아있어. 근데 질식해서 죽어. 질식이 뭐냐? 질소를 많이 먹어가지고 죽는다 해서 질식이야. <laughs> 질식이야, 질식이야. 우리는 익숙하기 때문에 그걸 못 느껴. 근데 천신들은 여기 우리 지구에 딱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이런 마스크 같은 게 없으면 이게 대기 상태 바로 이렇게 호흡을 하잖아. 얼마 못 살아요. 바로 죽지는 않아. 근데 얼마 못 살아. 왜? 질소 때문에 그래. 우리 현재 지구인들은 이 질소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그냥 불편한지 모르고 사는 거야. 원래 질소를 마시면 동물들은 다 오래 못 살게 돼 있어. 오래 못 살고, 오래 못 살고 죽게 돼 있어. 그래서 이게 하계 인간들이 수명이 짧은 이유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질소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그래. 이 지구라는 대기가. 그 질식이라는 말이 질소를 먹었다는 뜻이야. <laughs> 질소를 많이 먹으니까 어떻게 돼요? 외계인들이 와가 죽는 거야. 지구에 와가지고 질소를 먹었더니 아, 질소가 많은 대기를 먹었더니 아 하고 얼마 있다가 뒤지는 거야. 그걸 뭐야? 질식사라고 해. <laughs> 질소를 많이 먹어가지고 질소를 식 먹을 식 해서 죽었다. 질소를 먹어서 죽었다. 질소가 여기 있잖아. 이게 질식사의 어원이야 원래. 원래 인간은 산소 100%가 있는 데서 살아야 해피해. 장수를 하고. 아유.